안녕하세요. 더원경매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경매 정보의 상세 내용 확인 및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이번 경매기초 4편에서는 드디어 권리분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강의만 시청하시면 경매 초보자이시더라도 쉽고 간단히 권리분석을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권리분석에 대해 쉽게 설명드리면 경매 낙찰 이후 소유권 이전 문제 또는 낙찰 이후 채무를 대신 변제해야 하는 문제 등을 분석하는 것을 권리분석이라고 합니다. 권리분석은 일반 상식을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법률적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며 이를 위해 법률 지식과 판례 등을 공부해야 하는데 문제는 법률 공부가 어렵고 분량이 엄청나게 방대하다는 겁니다. 그럼 이 어려운 권리 분석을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알려줄 수 있느냐 의아해 하시겠지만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이란 권리상 문제 또는 위험 요소가 있다면 회피하는 방법입니다. 즉, 내가 입찰하려고 하는 경매건에 권리상 문제가 있거나 위험 요소가 있다면 그 문제와 위험 요소를 법률적 기준에 따라 조사, 분석 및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단 1%라도 위험 요소가 있다면 입찰하지 않고 누가 봐도 안전하고 깨끗한 경매건에만 입찰하시는 방법입니다. 간혹 정말 좋은 경매건이나 나에게 꼭 맞는 경매건을 찾게 되면 그 경매건과 사랑에 빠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처음 보았을 때와 달리 낙찰받고 싶은 마음이 커지면서 마음에 걸리는 문제점과 눈에 보이는 위험 요소들은 다 잊어버리시고 설마 문제가 되겠어? 라며 마치 콩깍지 씌운 듯 긍정적으로만 생각하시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경매는 단 1%의 위험이 있다면 입찰하시면 안 되고 100번 입찰 중에 그 문제의 한 번이 내가 될 수 있고 그 문제가 작은 손해가 아니라 몇 억, 몇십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경매 물건을 긍정적으로만 바라보시는 태도는 지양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리상 위험 요소가 있는 경매건에 입찰을 하고 싶은 경우가 있다면 전문 회사에 의뢰하여 비용이 들더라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안전하게 낙찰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매매 시 부동산 중개 수수료와 경매 시 낙찰 수수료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경매건이라면 일정 비용을 내고 법원에 등록된 경매회사에 의뢰하여 전문회사의 책임하에 안전을 보장받으시기 바랍니다. 법원에 등록된 경매회사는 낙찰 시 발생되는 손해배상을 위해 보증보험에 의무가입이 되어 있으며 낙찰된 경매건으로 인해 발생되는 손해가 있다면 보증보험을 통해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권리적 문제와 위험 요소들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볼 텐데 이를 위해서는 전제조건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 전제조건 한 가지는 기본 권리 분석이 되어 있는 경매 유료 정보 사이트가 필요합니다. 물론 저희 더원경매 사이트도 해당되고 현재 무료 경매 정보 사이트가 아닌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는 기본 권리 분석이 된 내용을 제공하고 있는데 각 경매 물건 상세 페이지에서 채권 인수, 주의사항, 인수되는 금액 등을 표시함으로써 입찰 전에 권리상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정보만으로도 90% 정도 권리 분석이 가능하지만 유료 경매 정보 회사에서는 해당 경매 사건과 관련된 재판 결과에 따라 달라지는 문제, 각 해당 관공서 및 이해 당사자에게 확인이 필요한 사항까지 조사 분석해서 권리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료 경매 정보의 권리 분석만으로는 완벽하지 않고 그 나머지 10%의 숨어있는 권리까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권리 분석은 실제 어려운 법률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본 권리 분석을 토대로 확인되는 권리 문제 및 숨어있는 10%의 위험 요소까지 찾아 해당 경매건을 입찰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방법을 배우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위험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권리 문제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더원경매 사이트에서 경매건을 검색해보면 검색 리스트에서 이렇게 빨간색 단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단어는 문제가 있거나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라는 표시로 일단 경매 대상에서 제외시키셔야 합니다. 위험성을 나타내는 빨간색 단어는 어떤 것이 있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로는 집합 건물의 토지 면적을 표시하는 대지권 미등기입니다. 집합 건물의 토지 면적이 미등기된 것으로 경매 상세 페이지에서 찾아보면 빨간 박스 표시 부분으로 대지권의 미등기 감정가격 포함, 그리고 매각 조건의 대지권 미등기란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건물 등기부 등본에서 살펴보면 표제부 전유 부분의 건물 표시 아래에 대지권의 표시인 빨간 박스 대지권 내용이 없다면 대지권 미등기 상태인 건물입니다. 다음은 토지 별도 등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집합 건물의 등기부 등본에는 토지의 별도의 권리관계가 없어야 하는데 별도의 권리로 인해 등기가 있는 것을 토지 별도 등기라 하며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에 빨간색으로 별도 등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건물 등기부 등본상에서도 표제부 대지권 표시에 이렇게 별도 등기가 표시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별도 등기란 토지에 별도 등기가 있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다음은 선순위 임차인, 선순위 전세권, 대항력 있는 임차인입니다. 세 단어 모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을 말하는 것으로 서로 다른 상황으로 구별하여 쓰고 있습니다. 일단 대항력 있는 임차인, 선순위 임차권, 선순위 전세권에 해당하는 경매건은 임차인의 보증금을 전액 또는 일부를 낙찰자가 대신 변제를 해야 하는 위험이 있는 경매건입니다. 설령 권리 분석 결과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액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다 하더라도 여러 변수 및 숨어있는 권리, 특히 당해세, 세금 등으로 인해 실제 전액 배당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임차인이 보증금 전부 또는 일부를 배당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특히 초보자분들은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 경매건이라면 입찰 대상에서 꼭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에 빨간색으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 선순위 전세권 표시가 되어 있고, 임차인 현황에 보시면 미배당 낙찰자 인수, 대항력 있음에 빨간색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물만 매각, 토지만 매각, 법정지상권입니다. 해당 부분은 권리상 문제라기보다 낙찰 이후 사용에 관한 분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토지와 건물이 있는 부동산에 건물만 매각 또는 토지만 매각되어 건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달라졌을 경우 서로 간에 건물 사용, 토지 사용에 대한 재산권 행사가 제한되어 분쟁이 예상되기 때문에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셔야 되는 경매건입니다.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에 빨간색으로 토지만 매각, 법정지상권 표시가 되어 있고 등기부 등본에는 건물만 매각 또는 토지만 매각, 법정지상권이라는 권리는 표시되지 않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선순위 가등기, 선순위 가처분입니다. 경매건에 선순위 가등기 또는 선순위 가처분이 있다면 무조건 하시면 안 됩니다. 소유권 이전이 안 되는 문제 등 큰 손실 발생 가능성이 높아 전문가가 아니라면 반드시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선순위 가처분 경매건을 보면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에 빨간색으로 선순위 가처분 표시가 되어 있고 상세 페이지 등기부 현황에 보시면 최상단에 가처분, 인수라고 표시되어 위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분 매각입니다. 일단 지분 매각은 전체 소유권을 낙찰받는 게 아니라 전체 소유권 중 일부 지분만을 소유권 이전을 받는 경매건입니다. 이렇게 지분만을 취득하게 되면 낙찰 후 나머지 지분권자와 분쟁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해관계인이 아니라면 추천드리지 않으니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지분 경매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유의사항에 대해 블로그 글을 링크해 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에 빨간색으로 지분 매각 표시가 되어 있고 토지 면적에 보시면 해당 토지의 총 면적과 지분 매각으로 인한 지분 면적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경매건은 토지 전체 면적 394제곱미터 중 지분 면적 58제곱미터를 취득하게 되는 경매건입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 매각 물건 현황 비고란을 보시면 1970분의 290의 정확한 지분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묘기지권입니다. 분묘기지권은 경매 대상 토지에 타인의 분묘가 있을 경우 묘지 연고자의 동의 없이는 철회할 수 없는 권리입니다. 즉, 내 토지에 다른 사람의 분묘가 있는데 그 분묘를 낙찰자 마음대로 철회할 수 없는 것입니다. 분묘기지권은 묘지 연고자가 분묘를 관리하지 않고 오랜 시간이 지나 분묘의 형태를 잃어버리게 되면 자연적으로 분묘기지권이 소멸하기 때문에 특별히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토지 부분에 묘지가 있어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면 분묘기지권을 감안하여 입찰 가격을 낮춰 낙찰 받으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내 토지에 타인이 법적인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입찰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분묘기지권 표시가 되어 있는데, 현장 조사 시 법원은 육안으로 쉽게 확인되는 묘지는 공지하여 알려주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주의사항 내용처럼 분묘 소재 여부는 별도 확인 요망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분묘 소재 여부는 입찰자가 확인해야 하고 법원 현장 조사 내용과 상관없이 분묘가 소재한다면 대부분 분묘기지권이 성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분묘기지권에 대한 유의사항 및 분묘 확인 방법에 대해 링크해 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치권입니다. 유치권이란 단어는 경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유치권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소유자 의뢰로 공사를 완료했으나 공사비를 받지 못해 공사업자가 공사비를 다 받기 전에는 해당 건물을 제3자 누구에게도 인도해주지 않을 거야 라고 주장하는 권리입니다. 일단 유치권이 법적으로 성립하면 유치권 금액만큼 낙찰자가 유치권자에게 대신 변제해야 건물을 인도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유치권이 있는 경매건은 유치권 성립 여부와 별도로 무조건 금융기관에서 대출 시 대출 가능 금액에서 유치권 금액만큼을 공제하기 때문에 대출에서도 문제가 발생됩니다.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유치권 표시가 되어 있고 매각 물건 현황, 물건 비고란에 유치권 신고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그 설립 여부는 불분명함으로 기재된 내용은 유치권은 신고하였다고 해서 유치권이 성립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경매 과정에서 법원이 유치권 성립 여부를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표시 내용입니다.
다음은 재매각입니다. 재매각은 낙찰이 됐지만 잔금 미납으로 인해 재진행되는 경우와 입찰일이 변경되어 재진행되는 경우로 나누어지는데, 재매각 경매건이 무조건 문제가 있거나 위험한 경매건은 아닙니다. 하지만 낙찰자가 잔금 미납으로 인해 재매각되었다면 낙찰자는 입찰 당시에 냈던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낙찰자가 보증금을 포기해서라도 잔금 미납을 한 이유에 대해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또한 낙찰자 잔금 미납으로 다시 재매각되는 경매건은 입찰 시 보증금이 최저 가격의 10%가 아니라 법원마다 다르지만 20%에서 30%가 되기 때문에 입찰 시 더욱 잘 살펴보시고 입찰하시거나 문제점을 찾지 못한다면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상세 페이지 매각 조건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재매각 표시가 되어 있고, 입찰 진행 내용에 낙찰이 되었지만 잔금 미납으로 재매각된 경매건인 경우 이때 입찰 보증금이 20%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검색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권리 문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상세 페이지에서 직접 확인되는 권리 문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 등기부 현황 말소란에 빨간색으로 인수 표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인수라는 표시는 해당 채권을 낙찰자가 대신 변제하거나 낙찰자가 책임져야 하는 의무가 생기는 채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기부 현황에 인수라는 표시가 있으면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 등기부 현황에 빨간색으로 주의사항 표시를 보실 수 있는데, 주의사항은 법원 공시자료 중 매각 물건 명세서 비고란의 내용을 기재한 것으로 물건의 하자 및 입찰 시 고려해야 하는 중요 내용 등을 공시한 자료입니다. 주의사항에는 권리상 문제를 포함하여 권리 문제가 없는 다양한 내용이 기재되기 때문에 자세히 읽어보시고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인지의 여부를 판단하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상세 페이지 예상 배당 순서 낙찰자 인수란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전액 낙찰자 인수 또는 미배당 낙찰자 인수 표시를 볼 수 있는데, 전액 낙찰자 인수는 권리금액 전액을 낙찰자가 변제해야 하고, 미배당 낙찰자 인수는 미배당 금액을 낙찰자가 변제해야 한다는 뜻으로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면 됩니다. 물론 예상 입찰 가격에서 인수되는 금액만큼 입찰 가격을 낮춰 입찰하는 방법이 있지만 입찰 가격 및 압류 금액, 세금 등으로 인해 인수 금액이 1,000만 원 단위에서 몇 억으로 크게 변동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경매 초보자분이시라면 반드시 입찰 대상에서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권리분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권리분석편은 강의 분량이 많아 1부, 2부로 나눠 다음 시간에는 경매기초 4편 권리분석 2부 숨어있는 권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